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궁금증들을 모두 해결해드리는 건강 온에어 시간입니다. 방송 전 미리 보내주신 사소한 질문부터 실시간 질문까지 모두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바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올해 칠십 세인 어머니께서 삼 년 전 욕실에서 넘어져서 손목 골절, 또 허리 디스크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그 뒤로 한 번씩 시큰거린다고 말씀하셨는데 약을 드실 정도는 아니었고요.
네.
그런데 얼마 전 세탁기에서 이불을 꺼내다가 뒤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음.
당시에 몸을 일으킨 이후에 별다른 문제가 없었는데요. 자고 나면 엉덩이 주변의 뼈가 빠질 듯한 통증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걷는 데는 무리가 없다고 하시는데 점점 통증의 빈도가 잦아지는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라고 남겨주셨어요.
음, 요 사례의 경우는 골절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골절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점점 지속되는 양상이고 보행에도 문제가 되는데, 요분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의 골절 같지는 않지만은 고관절인데 다른 어, 질병들에 대해서는 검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뭐 인대라든지 고관절 주변에 있는 근육에 손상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주변에 있는 점액낭이라든지 활액막에 생긴 염증 이런 것도 고려할 수가 있겠고, 또 고관절 통증은 고관절에서만 병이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허리에서 오는 원인이 있어서 고관절 부위가 불편한 경우도 굉장히 빈번합니다. 따라서 고관절 부위의 통증이 지속된다고 하면은 어, 그 원인에 대해서 파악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고관절 골절보다는 고관절 주위에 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빠른 시간 안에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삼이칠이 님인데요. 올해 여든이 되신 할머니께서 침대에서 내려오시다가 발을 헛디뎌 넘어져 지난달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병원에선 걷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했지만 할머니께서는 자꾸 누우시려고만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요즘 몸에 욕창이 나타나 더욱 힘들어하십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어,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인 것 같네요. 그 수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보행이 안 되고 좀 누워서 지내시다 보니까 욕창까지 발생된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긴 한데요. 일단은 그 잘 안 걸으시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어, 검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잘 못 걷고 하시는 이유가 그 수술한 부위에 이상이 있어서 잘 못 걸으시는 건지, 아니면 다리 허리 질환이라든지 다른 문제 때문에 어, 못 걷는 어, 그 원인을 좀 파악을 해봐서 그 원인에 대한 치료를 먼저 해봐서 어머님이 어, 좀 다시 걸을 수 있는 걸 권유해야 되는데, 다른 원인이 있는 거를 무조건 어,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수술 부위 또는 고관절 부위를 아프게 할 수 있는 다리 허리 쪽에 있는 그런 원인들에 대해서 파악이 먼저 필요하겠고, 그런 거에서 어느 정도 파악이 된다고 하면은 본인이 힘들어 하신다고 하더라도 좀 억지로라도 운동을 시킬 필요가 있고요. 또 욕창은 참 관리가 어려운데 어, 욕창 관리를 위해서는 더더군다나 우리가 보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욕창 부위가 커지게 되면은 나중에 어, 폐렴 같은 폐, 아, 패혈증 같은 그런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어서 욕창을 줄이기 위해서는 일단 통증의 원인 부위를 먼저 찾아내고 그 원인 부위가 크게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면은 좀 억지로라도 보행을 할 것을 권유드리는 것이 어, 욕창 치료를 하는데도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확실히 뭐 개인적인 판단을 해서 방치하는 것보다는 빠르게 병원에 방문해서 선생님께 여쭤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천십오 번님께서 남겨주셨고요. 골다공증 초위험군 진단을 받은 육십오 세 어머니께서 지난해 버스에서 내리다가 넘어진 이후에 고관절 골절 또 손목 골절이 동시에 발생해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얼마 전 현관문을 열다가 다시 손목 골절이 나타나서 치료 중인데요. 뼈가 잘 붙지 않는다고 하네요. 어떤 이유인지 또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알려주세요 하셨습니다.
골다공증도 그 정도가 있는데요. 골다공증이 아주 심한 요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초위험 위험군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마 골 밀도가 매우 낮게 나타난 것 같습니다.
음.
더군다나 두 군데나 넘어지면서 고관절과 손목에 골절이 발생한 걸로 봐서 뼈의 상태가 매우 취약한 그런 상태신 것 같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골다공증 치료는 우리가 보통 약물이나 주사를 통해서 골 흡수 억제제를 보통 쓰게 됩니다. 하지만 이 환자분처럼 아주 초위험군과 두 군데 이상의 골절이 발생한 경우에는 일반적인 골다공증 치료가 아니라 좀 더 적극적으로 골의 형성을 촉진하는 그런 어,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어, 일반적인 골다공증 치료는 뭐 삼 개월에 한 번 해서 좀 치료가 간단하지만 이런 골 형성을 촉진하는 그런 치료는 매일같이 해야 되고 비용도 굉장히 비싼 단점이 있긴 하지만 요 경우에 있어서는 골 형성 촉진제 치료를 하는 것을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관리하기보단 병원으로 빨리 가는 게 좋겠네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도 한번 드려볼게요. 사팔칠육 님의 사연인데요. 새해맞이 계단에 물청소를 하신 칠십 세 아버지께서 밀대걸레를 잘못 밟아 몸이 살짝 휘청했지만 다행히 넘어지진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부터 고관절 주변이 시리고 다리 한쪽이 짧아져 절뚝거리며 걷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육 이완제, 진통제를 복용하고 온찜질을 하니 괜찮아지셨지만 밤마다 고관절 주변에 돌이 굴러다니는 느낌이 든다고 하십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음.
음. 어, 요 경우는 어, 염증에 의해서 약간 이상 감각으로 그런 이물감이 느껴질 수도 있긴 하고요. 아, 아니면 실제 정말로 골편이 어, 골절이 되면서 작은 뼈 조각이 떨어져 나온 거가 약간 이물처럼 느껴질 수도 있으니 이런 경우도 이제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서 원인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이 경우는 그 다리가 짧아진다는 건 조금 원인이 틀립니다. 만약에 다리가 짧아진 것이 골절에 의해서 다리가 짧아졌다고 하면은 지금 보행은 불가능할 건데 보행이 가능한 걸로 봐서 골절에 의해서 다리가 짧아진 건 아니고 다른 질병적 요소를 가지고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다리 짧아지는 거가 서서히 진행되고 한다고 하고 다리 짧아진 것이 분명하다고 하면은 요건 고관절에 대해 있는 기저질환을 꼭 살펴볼 필요가 있는 그런 케이스 사례 같습니다.
네.
네.
만약 골절이었다면 보행 자체도 걷는 것조차도 힘들다라는 예, 말씀해 주셨고 이 대부분 보니까 거의 다 지금 넘어지는 사고가 주로 이루고 있어요.
네.
물론 이분은 넘어질 뻔했는데 넘어지진 않으셨는데 자, 고관절 골절에 관해서 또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주셨고 다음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 년 전에 건강검진 중에 골밀도 검사에서 골다공증 진단을 받아서 골흡수 억제제와 비타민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 사내 체육대회 때 달리기를 하다가 넘어진 이후에 발목부터 또 엉덩이까지 주기적으로 욱신욱신하는 감이 있는데요. 고관절 골절을 의심해야 하는지, 약 말고는 골다공증을 치료할 방법은 없는지 알고 싶습니다. 참고로요. 친정 어머니께서 골다공증 치료를 받으셨고 저는 선천적으로 허약 체질입니다 하시면서 가족력에 대한 질문까지 추가로 남겨주셨습니다.
음.
음, 일단 보행이 가능하고 어, 통증이 딱 고관절부에 국한되지 않는 걸로 봐서 골절의 위험성은 낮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환자분 같은 경우에 어, 골 형성 촉진제 사용을 좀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골 흡수 억제를 이미 사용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골다공증이 어, 잘 해결되지 않는 걸로 봐서는 골 형성 촉진제 사용을 한번 권유드릴 수가 있겠고, 또 혹시 폐경기 이후의 여성분이시라면은 산부인과라든지 내분비내과를 방문하셔서 호르몬 체크를 한번 해보는 것도 어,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다음 질문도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
네, 임신 후 오십 킬로그램 이상 체중이 늘어나 출산 이후 우유 한 잔, 바나나 한 개로 버티며 삼 개월 만에 사십 킬로그램을 감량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가끔 어지럽긴 했지만 특별히 힘들지는 않았는데요. 얼마 전 친정 어머니께 삼 개월 된 아이를 넘겨받다가 다리에 힘이 풀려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아이를 놓칠까 봐 팔과 엉덩이에 힘을 줘서인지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는데요. 그 후로 앉기가 어렵고 서 있으면 오른쪽 허벅지가 아파서 왼쪽 다리에 힘을 줍니다. 고관절 골절을 의심해야 될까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네, 요 사례는 이제 어, 고관절 골절 가능성도 역시 낮아 보이긴 하고요. 아마 고관절 주변에 있는 인대라든지 어, 근육 쪽의 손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도 굉장히 통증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엑스레이를 찍어서 어, 골절 여부만 확인을 해보고 물리치료라든지 약물치료를 통해서 아마 회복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어, 비슷한 질환이 또 많기 때문에 병원에 방문하셔서 어, 내 몸의 문제가 정확히 무엇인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거의 다 낙상사고가 주를 이뤘던 질문이었고 실제로 겨울철에 낙상사고 삼분의 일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외출하기 전에 십 분 정도는 좀 굳어있는 관절과 여러 가지 몸을 풀기 위해서 스트레칭 꼭 해주시고요. 갑자기 벌떡 몸을 일으키는 것도 위험할 수 있다고 하니까 평상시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치명적인 합병증을 불러일으키는 고관절 골절을 주제로 함께했는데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모든 병이 예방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은 다른 병에 비해서 그 사망률도 높고 또 수술이 불가피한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더욱 예방이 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이런 어, 예방을 위해서는 환자 본인은 골다공증 관리라든지 뭐 영양 섭취, 근력 강화 등 낙상 방지를 위한 본인의 노력도 물론 필요하지만 어, 우리 주위의 어, 도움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주, 주변에서 봤을 때 뭐 노인분이 혼자 사시면서 이렇게 골절을 어, 만들 수 있는 낙상을 할 수 있는 예방 차원에서 어, 집에 있는 어, 미끄러운 부분을 좀 해결을 한다든지 조명을 좀 밝게 한다든지 또 문턱 같은 걸 낮춘다든지 화장실에 손잡이 같은 것 등을 설치해서 미연에 골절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낙상을 예방할 수 있는 우리 가족분들의 어, 주의가 어, 도움이 필요하면 어, 도움을 주시면 훨씬 이런 걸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평소에 스스로 세심한 관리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우리 가족, 우리 주변 사람들도 평소에 관찰하고 세심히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정형외과 전문의 전성욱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